우와. 안녕하십니까, 마카다입니다. 어, 전날 그 제가 장어 낚시에서 그 지금 며칠째 꽝을 치고 어, 제가 원래 기존에 자주 하는 낚시, 붕어 낚시를 하러 지금 왔습니다. 왔는데 어, 노지는 아니고 어, 제가 우연치 않게 제가 살고 있는, 거주하고 있는 이쪽 지역에 어, 작은 유료 낚시터가 있다라고 얘기를 듣고 오늘 한번 와봤습니다. 근데 어, 저는 좀 얼음이 얼고 폐업을 하지 않았겠나 하고 이제 조심, 조심스럽게 올라왔는데 보니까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낚시하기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어, 다행히 나, 차에 제가 저 장어 원투 때 말고도 붕어 낚싯대 대낚시가 한 두세 대 실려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채비가 되어 있는 게 있어 가지고 한 대만 펴고 어, 떡밥 비벼서 오늘 붕어 낚시 한번 즐겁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낚시 좀 사장님한테 제가 떡밥 그릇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하니까 떡밥 그릇을, 그릇을 이렇게 앙증맞은 작은 바가지를 주셨습니다. 뭐 떡밥 비비기엔 되게 좋겠네요. 자, 일단은 떡밥 하나, 또 떡밥도 없어 가지고 주, 주셨는데 일단 글루텐입니다. 글루텐 비벼 가지고 빨리 낚시해 보겠습니다.
자, 첫 떡밥 들어갑니다. 처음에는 조금 밥질을 하기 위해서 조금 글루텐을 조금 크게 달겠습니다. 다른 떡밥이 없기 때문에 글루텐으로 밥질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첫 스타트 들어갔습니다. 아, 간만에 딱 또 붕어 낚시하니까 기분이 좋네요, 엄마. 네?
왜 고기가 향어 뭐 이런 것만 전부 다 이런 것만 들었어 이게.
그러니까.
붕어도 엄청 많이 들고
아,
다 잘 잡던 데가 저게 여기 제일 안 나.
아이고, 사장님이 포인트 또 요 조그만 하지만 포인트 옮기라고 해서 지금 포인트 옮겨가지고 지금 제가 아까 하던 자리에서 저, 저, 저 자리에서 이 반대편으로 지금 옮겼습니다. 야, 이렇게 좁은데도 이렇게 포인트 편차가 있는가 봅니다. 야, 입질 왔습니다. 입질 왔습니다. 입질 왔습니다. 아, 빨랐다. 아이고, 첫 입질이 안 돼. 빨랐습니다. 빨랐어. 아, 드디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어우, 씨알 좋다. 어우, <laughs> 야, 씨알 좋네. 오. 자, 오랜만에 손맛 좀 보고 있습니다. 아, 우와. 자, 아주 힘 좋은 향어 손맛 봤, 봤습니다. 야, 얼마나 살이 쪘는지 포동포동하네, 완전히. 아, 재밌네. 그래도 이렇게 손맛 보니까. 바로 놔주겠습니다. 바로 가라. 옳지, 옳지, 옳지. 가, 임마.
지금 반대편에서도 손맛을 보고 계시고 있습니다. 아, 사장님, 그 붕어입니까? 부, 붕어예요, 붕어? 아, 붕어가 씨알이 좋네요, 보니까. 야, 붕어 씨알 좋다. 자, 세 번째 붕어네, 붕어. 야, 아, 손맛 좋다. 자, 오랜만에 붕어 손맛 보고 있습니다. 자, 이쁘다. 자, 이쁘네. 아우, 차가워. 수온이 차서 그런지 붕어, 붕어를 만지니까 엄청 차갑습니다. 음. 자, 요 놈을 끝으로 오늘 유로터 낚시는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깨끗하니 유로터 붕어 치고는 엄청 깨끗합니다, 붕어가. 어, 물이 맑아서 그런지 붕어 깨끗하고 이쁩니다. 자, 가. 겨울 내내 잘 살아라. 가라.
예, 안녕하세요. 소금강 가족 낚시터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네. 아, 사장님, 하여튼 오늘 손맛 잘 보고 가겠습니다.
예, 예,
네, 다음에 날씨 좋을 때 다시 찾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자, 오늘 또 하루 이 조그만한 유료 낚시터에서 어, 손맛 좀 보고 오늘 하루를 이렇게 즐겁게 보내고 하루를 마감합니다. 아, 전날엔 장어 낚시 꽝 치고 오늘은 유료 낚시터 와서 이렇게 붕어, 향어 손맛도 보고 다음번에 날씨가 좋으면 다시 찾아와서 가끔씩 손맛을 좀 봐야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자, 이제 다음번 출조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알았어, 알았어. 그래, 다음에 보자. 빠이빠이.